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22일차 서버 오픈한 지 22일차가 됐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에 어떤 분께서 말씀하셨던 효율적인 금화 사용법 관련해서 영상을 찍을 예정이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이제 영상도 당연히 이렇게 제가 편집해서 나가는 것도 따로 있지만, 이것과 함께 이제 유튜브 생방송도 함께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요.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생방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제 숙제 방송이 1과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숙제 방송 포함해서, 뭐 덱 상담이라던가 아니면 예를 들어 뭐 궁금한 점 그런 거 관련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뒷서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독고검총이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독고검총 뭐 궁금한 게 있다, 나는 뭐 독고구패는 뭐 무소감이 어떻게 획득 가능하냐, 그런 것들 와서 여쭤보시면은, 일단 제가 이 서버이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좀 빠른 서버 있죠. 그래서 제가 최대한 아는 한에서는 좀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금화 사용법인데, 금화 사용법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이 금화를 사용하려면 일단 본인만의 플랜을 세워야 되거든요. 플랜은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다고 보는데, 결국 이제 모든 플랜은 이 전투력을 올리는 게 가장 우선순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장 우선순위로 두는 게 저는 이 어딨니? 이 도룡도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이제 도룡도, 예를 들어 명성, 그리고 구음 이런 거에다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주인공 컨텐츠에서는 투력을 굉장히 좀 차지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저는 주로 명성이랑 그 구음, 그리고 이쪽 장비 쪽에 있는 이걸 자금이라고 하죠. 자금이 맞나? 자금이라던가 구룡, 아니지, 구룡이 뭐야? <laughs> 제가 지금 이름 헷갈려가지고. 도룡도 이쪽 관련 컨텐츠인데, 이런 쪽으로 투자를 하는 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 그대로 협객에 투자하는, 협객 쪽에 투자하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눠진다고 봅니다. 그래서 투력을 추구하는 방향에는 총 두 개가 있다고 보는데, 그래서 이런 경우에 저는 본인의 선택에 따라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없어요. 예를 들어 나는 이쪽 구음이나 명성이나 또 신병에만 투자하겠다, 그런 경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협객은, 그러니까 협객 value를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베이스는 협객 성작에 주안점을 주되, 이제 나는 동시에 협객에만 투자를 할 건지 아니면 협객 외에도 이제 뭐 도룡도라던가 이런 거에도 동시 병행을 할 것인지, 그 두 개로 나뉜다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협객 같은 경우에는 정말 초반부터 한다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내가 1일차다. 1일차 같은 경우에는 초반 금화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고급 뽑기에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급 뽑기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효율이 별로 그렇게, 후반, 그러니까 제가 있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제 단계쯤 오면은 고뽑 같은 경우에 이 고뽑에 금화를 투자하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본인이 무소과금이라면. 제가 지금 효율적인 금화 사용법을 말씀드리는 건 과금로 분들에게 통용되는 게 아닙니다. 과금로 분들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무소과금입니다. 무소과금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왜 고뽑에 투자해야 되냐고 하면 본인의 덱 방향성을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내 덱 방향성이 무슨 말이냐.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죠. 전설 같은 경우에는 소소, 주지약, 천축승을 3개를 중점으로 모으고 그 외에 신화 2개를 중점으로 모아라. 근데 이 신화 2개라는 게 여기 소원협객이라는 컨텐츠가 있습니다만은 이게 내가 얻고 싶어서 얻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 저는 최초에 양과랑 구양봉으로 스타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한번 봐보세요. 제 양과 지금 몇 성이에요? 어딨니? 양과야. 제 양과 3성입니다. 이게 시작할 때 양과 3성, 양과를 소원협객에 넣었는데 딱 한 번 나왔어요. 다 무슨 양정천, 홍70, 조민, 각원, 장무기 뭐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얻고 싶다고 해서 이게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럼 결국 나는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처음에 신화협객을 최대한 신화협객을 몇 개를 봐야 돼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신화협객이 뭐뭐뭐가 나왔구나. 그럼 얘네 중에서 이 신화협객은 그대로 내가 살리고 이 신화협객 같은 경우에는 좀 후순위로 둬야겠다. 이런 좀 순서 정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전설협객 3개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와 동시에 신화협객 2개를 선택을 하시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 신화협객이 초반에 갑자기 딱 떨어지지가 않잖아요. 결국 고급 뽑기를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아, 내 덱의 방향이 보여야 된다, 이런 게 되니까, 그래서 그걸 위해서 제가 신화협객을 획득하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양봉, 저는 지금 구양봉이랑 소용녀 이 두 개를 이제 투트랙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소용녀랑 구양봉이 제가 처음부터 제 플랜에 있었던 건 아닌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구양봉이 많이 붙었어요. 구양봉이 많이 붙고 양과가 안 붙다 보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소용녀에 투자를 해야겠다 해서 소용녀가 좀 성적이 잘 붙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저는 신화 두 명을 소용녀랑 구양봉을 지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거냐면, 소용녀랑 구양봉 이렇게 이제 본인의 그 방향을 잡으려면은 결국 이제 초반에 고급 뽑기에다가 금화를 일정량 투자를 해야 된다는 점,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크오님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서 좀 그 채팅 크게 신경 못 쓰는 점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식으로 이제 본인 플랜이 다 짜졌으면은 이제 그 다음 플랜으로 넘어가는데, 일단 그러면은 신화 2명을 지정할 수 있는 그 단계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초반에 금화 같은 경우에는 고급 모집에 좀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급 모집으로 좀 정해지는 거는 일단은 이렇게 하세요. 내가 원하는, 예를 들어 나는 조민 구양봉으로 가겠다. 나는 양과 소용료로 가겠다. 물론 처음에 소용료는 획득할 수 없으니까 뭐 양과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어쨌든 신화 2명을 손 합격에 놓고 돌리세요. 그러다가 4성, 그러니까 전 최소 권장드리는 게 4성짜리가 2개가 좀 모인다. 그러니까 4성짜리가 딱 그 3성에다가 100조각이 모이면 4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4성 2명을 갖고 초반에 이제 굴려 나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4성 신화 협객 4성짜리가 2개가 완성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 고급 뽑기는 졸업인 거예요. 그 전까지는 어쩔 수 없이 고급 뽑기를 좀 해주셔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1군을 정하기 위해서. 1군은 무소과금은 선택권이 없어요. 그냥 이 게임에서 주는 걸 써야 되는 거지, 본인이 뭐 내가 양가 소용료 하겠다고 해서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를 보면 알 수 있죠. 제 양가 삼성이에요 아직. 자, 그래서 그러면 자, 내가 이번에 뽑기에다가 투자를 했어요. 그 다음에 내가 금화 들어가야 되는 건 뭐냐. 내가 지금 금화 이렇게 지금 금화 획득 보면은 본인이 진짜 금화 수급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하루에 금화 수급이 꽤 되거든요. 그럼 이만큼 금화 수급해가지고 이걸 어디에 투자하느냐? 저는 거의 90%가 이 경매라고 봅니다. 지금 제가 경매 화면을 띄울 수가 없는데 이 경매에서 웬만한 금화를 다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럼 제가 말했죠. 일단 첫 번째로 협객, 그리고 두 번째로 뭐 도룡도 조각이라던가 뭐 그런 데 들어가는 그런 식이다 보니까 경매장에서는 협객 조각에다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경매장이 열렸다. 그럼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건 간단해요. 소소, 그리고 주지약, 그리고 천축승 딱 세 개에다가 몰빵을 치는 겁니다. 이 세 개 같은 경우에는 저만의 팁인데 이거는 뭐 경매장 편에서 자세히 다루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심리적 마지노선은 한 2600에서 2700 금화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마인드가 어떠냐면은 누가 예를 들어 한 2160에 천축승을 올려놨어요. 그럼 난 그걸 보면 못 참아.
네가 천축승 먹고 싶으면은 가져가는데 2700 이상 쓰고 가져가라 이거죠. 저는 좀 그런 마인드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소소 천축승 주지약 같은 경우에는 한 2600 금화 이상을 투자한 사람이 아니면 무조건 내가 먹는다는 마인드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금화는 전설 협객을 성작하는 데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소 4성, 소소 경지 4단계, 주지약 경지 3단계, 천축승 경지 1단계죠. 이 대부분은 고급 뽑기를 통해서 성작을 올린 게 아니라 제가 직접 경매장에서 이 협객 조각들을 모아서 성작을 하신 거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금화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경쟁률도 높고 하기 때문에 정말 꾸준하게 금화를 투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경매는 마교 침입이랑 사절강림에 참여를 해야만 획득이 가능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신경을 써서 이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항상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좀 부끄럽습니다만은 오늘 <laughs> 일이 있어서 <laughs> 점심 약속 때문에 마교 침입을 깜빡하고 못했는데 저처럼 이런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금화는 경매에다 투자를 한다. 경매에서도 전설 협객 조각 중에서도 소소, 천축승, 주지약에다가 대부분 투자를 하면 되겠다. 그럼 그 외에 금화 투자를 뭐 어떤 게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 이제 가장 믿음직스러운 게 이제 명성, 신병, 구음 이 세 가지입니다. 일단 신병부터 설명을 할게요. 이 신병 같은 경우에는 도룡도 조각을 이제 경매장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룡도 조각에는 저는 어느 정도 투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본인이 금화를 항상 10,000 정도까지는 여유롭게 남겨두셔야 돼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10,000은 기본적으로 남겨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무슨 콘텐츠가 갑자기 열려가지고 고급 뽑기권을 내가 매주 10회를 해야 된다. 뭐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안전빵으로 금화 10,000은 남겨놓고 그 위에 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소진하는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장기적으로 금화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이제 도룡도가 한, 둘, 셋, 넷, 다섯, 지금 별 5개인데, 이렇게 도룡도파라던가 이런 재료를 꾸준하게 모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거는 전설협객 성작이 좀 어느 정도 됐을 때 동시 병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콘텐츠에 사용하는 게 있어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없는데 옛날에 그 보물지도 그때 찾았던 거에 보면은 뭐 500금화를 들여가지고 4조각을 얻을 수 있다던가 그런 데는 저는 과감하게 투자하는 편입니다. 본인의 목표를 위해서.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요런 1일 저는 지금 그게 없는데 그 세외고수 컨텐츠 있잖아요. 세외고수는 딱 2주 동안만 지속되는데 그 2주 동안은 세외고수에다가 전부 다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세외고수에서 파는 건 아낌없이 사시고, 두 번째로 금화로 이 동전을 사시는 건 비추천드려요. 동전 같은 경우에는 가면 갈수록 남게 됩니다. 근데 식량은 항상 부족한 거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식량에는 일정량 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식량을 생공짜로, 그러니까 정가로 사라는 게 아니라 좀 할인해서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요런 거 수련에 들어가셔서, 내가 오늘 배장농금 받았나? 배장농금 통관상점 가면 이렇게 파시는 거 있죠. 이런 영웅첩, 요런 게 좋습니다. 저 통관상점에서는 여기 영웅첩 뜨거나 뭐 구음조각 뜨거나 요런 거는 다 일일이 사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말고는 무조건 금화를 전부 다 경매장에 투자를 해라. 그렇게 해야만 이제 내 주력 1군이 강해질 수 있다. 좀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인의 1군을 구축하는 게 가장 우선순위가 되고, 또 내가 게임에 좀 집중을 하고 좀 게임에 흥미를 붙이려면은 본인 1군 키우는 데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본인의 1군 편성에 가장 많은 금화를 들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금화 사용하는 법이라고 했지만 정말 큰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정도 원칙에서만 딱 지켜주시고, 금화를 그만 또 매일매일 수급이 가능하니까요. 굉장히 좀 멀리 보시고 게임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제가 말했던 것처럼 경매에만 최대한 투자하셔서 꼭 전설 협객 성작이 잘 되셔서 다들 경지 6단계도 달성하고 좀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말씀 못 드렸는데 이거 어딨냐, 보물각 요거에도 좀 쓰셔야 됩니다. <laughs> 왜냐면 각성석이 모자라실 거예요. 점점 가면 갈수록 각성석이 모자라실 거예요. 여기에 투자하는 거 저는 아깝지 않다고 봅니다. 각성석에는 결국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금화가 막 생돈, 피 같은 돈이 나가려면 굳이 각성석 정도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지금 생방송도 이제 진행 중인데 가끔 궁금한 거 있거나 그러시면 많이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